고백합시다. 하나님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라.
하나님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라. 오늘 좀 전에 불렀던 오백사십육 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 서서. 자, 우리는 어디에 기초를 두고 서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헛된 약속에 붙들고 그 앞에 그 위에 서 있다가 무너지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근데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가 된다라는 그런 진리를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가 어느 어디에 서야 될 것인가? 우리는 예수님을, 예수님을 반석에 비유하잖아요. 반석. 내 주는 반석이시니, 내 주는 반석이시니. 반석이라는 거대한 바위를 반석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바위 위에 집을 짓는 자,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 마태복음 칠 장에 서로 그 결과가 다른 것을 봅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는 그냥 그렇게 사라지지만, 그러나 반석에 집을 짓는 자는 비가 와 창수가 나도 결국 무너지지 않는다 라는 그런 말씀이 있죠. 오늘 역시 마찬가지. 그럼 반석 반석 그러는데 그 반석이 뭔가? 하나님의 약속이다. 왜냐? 약속은 견고하기 때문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세상에 소중히 여겨야 할 것들이 참 많죠. 그러나 우리가 소중히 여겨야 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다. 그 약속이 어디 있어요? 말씀 속에 담겨져 있죠. 따라서 우리가 소중히 여겨야 될 것은 다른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겨야 된다라고 우리가 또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솔로몬의 이제 마지막 그 어, 업적들을 쭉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특별히 오늘 십 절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이십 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쳤다. 솔로몬이 왕이 된 지 사 년 만에 성전 건축과 왕궁 건축을 이뤘으니까 그 솔로몬은 어, 사십 년의 통치 기간 중 절반 이상을 <coughs> 건축하는 일에 심혈을 기울였고 백성들의 노동력을 그렇게 또 사용을 했던 거죠. 자, 그래서 갈릴리 땅의 성읍 스무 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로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 잣나무, 금을 제공하였음이니라.
이 금이 얼마만큼이나 솔로몬에게 지불했냐면 저 십사 절 보니까 히람이 금 일백이십 달란트를 왕에게 보내었더라. 그래서 히람이 솔로몬 왕에게 준 금이 백이십 달란트나 됐어요. 그럼 보통 그 당시에 한 달란트는 약 삼십사 킬로그램. 그러니까 백이십 달란트면 몇 킬로인 거예요? 어, 엄청난 돈이죠. 어, 이게, 이게 <clears throat> 당시 그 노동력을 제공받기 위해서 품꾼 하나를 사는데, 어, 노예 하나를 사는데 당시에 은 삼십에 우리 요셉도 팔려갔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은 삼십 세겔, 어, 정도 된다 그래요. 그러면 이 금 백이십 달란트는, 어, 종을 약 십팔만 명 정도를 살 수 있는 엄청난, 어, 금액이라 그래요. 여러분 십팔만 명이면 어때요? 평택 시민의 삼분의 일이네. 평택 시민의 삼분의 일을 우리가 어디로 끌려갔다면 그 사람들을 자유케 할 수 있는 그 돈이, 예, 금 백이십 달란트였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어찌하든, 어, 이처럼 두로왕 히람이 솔로몬 왕 다윗과 맺었던, 어, 그런 친분 관계 때문에 솔로몬에게도 굉장히, 어, 잘 대해 주었죠. 어, 그랬는데 이렇게 솔로몬에게 잘해주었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솔로몬도 초기에는, 어, 오장에 가보면 어떻게 했냐면 막 기름도 주고 음식도 주고 막 이렇게 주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 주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막, 어, 두로왕 히람이, 예, 어때요? 어, 자, 오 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다섯 장만 앞으로 넘겨서 오 장으로 가보면 칠 절, 칠 절, 팔 절 두 절만 같이 읽어봅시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솔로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 사람을 보내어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거니와 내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에 대하여는 당신이 바라시는 대로 할지라. 어. 그랬더니 솔로몬이 이, 이, 이 백향목과 잣나무를 주니까 솔로몬이 어떻게 반응을 보냐. 십 절에 솔로몬이 모든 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를 주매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 궁정의 음식물로 밀 이만 고루 맑은 기름 이십 고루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다.
그랬더니 어때요? 솔로몬과 히람이 친목을 맺었더라. 그러니까 솔로몬도 그렇고 히람도 그렇고 서로 만족한 거죠. 우리 동맹이라는 것이 일방적일 수 없잖아요. 상호 간의 유익이 되어져야만이 동맹의 관계를 맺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동맹을 맺는다는 얘기는 어느 정도 나에게 유익이 있고 상대방에게도 유익을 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때에 동맹을 맺게 되는 거거든요. 어. 우리나라가 이승만 대통령 때 미국과 우리나라가 동맹을 맺었잖아요. 군사 동맹. 어. 군사 협력 관계와 군사 동맹 관계는 전혀 다르거든요. 그래서 마치 그런 거예요. 밀, 이, 저 미국이 위험에 빠졌을 때 우리 대한민국이 가서 동원해 가지고 군사를 동원해서 같이 싸워줘야 돼. <laughs> 근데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 때 우리나라 군대가 얼마나 열악했습니까? 그러니 동맹관계를 맺을 만한 그런 여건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이승만, 이승만 대통령의 그 리더십으로 미국과 동맹이 맺어졌어요. 그 결과 오늘날까지 어떤 미국의 도움을 우리가 받아낼 수가 있었던 거 아니겠어요? 어. 이와 같이 동맹이라는 것은 서로 간의 유익을 주고받을 수 있을 때에 동맹관계가 맺어지는데, 그런데 오늘 솔로몬이 역시 히람과 관계 속에서 동맹을 맺고 성전과 왕궁을 짓는 데 필요한 모든 재목들, 모든 이 보물들 이런 것들을 다 공급을 받게 되죠. 그리고는 드디어 이십 년 만에 완공이 되니까 솔로몬이 그 대가로 뭘 주냐면 갈릴리 땅의 성읍 스무 곳을 히람에게 줬다. 응. 그런데 십이 절 히람이 두로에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을 보고 못했다고요? 눈에 들지 아니했다. 만족스럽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오 장에서는 두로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우리한테 이런 이런 것들이 필요해 라고 해서 솔로몬이 특별히 이 그 두로왕 히람에게 주로 이 음식물을 많이 제공을 했죠. 식량을 제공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지금 성전 건축과 왕궁 건축 이십 년에 마치고 나서 솔로몬이 히람에게 대우한 그 대우는 결국 히람 왕이 원했다기보다는 솔로몬이 일방적으로 제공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만족스럽게 여기지 못했던 것이죠. 동맹관계라는 것은 일방적이지 아니하고 상호 유익을 끼치며 서로 간의 이해를 이렇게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관계 속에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 솔로몬은 이십여 년 만에 어때요? 그 초기에 가졌던 그 동맹의식이 서서히 좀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이것은 향후 솔로몬이 통치 기간 동안에 하나님으로부터 그렇게 인정을 받지 못할 그런 개연성이 있음을 이렇게 나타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갈릴리 땅 성읍 스무 곳은 두로와 시돈 땅과의 어떤 경계 지역에 있는 어, 땅이거든요. 이것은 주로 산지였기 때문에 이들이 농사를 지어 먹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지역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두로왕 히람에게는 어쩌면 식량이 많이 필요했기 때문에 양식을 얻어낼 만한 그런 땅들이 오히려 더 필요했을 터인데, 솔로몬 그런 땅을 제공하지 않냐고 세상 말로 별로 좀 허접한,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이런 땅을 어, 히람에게 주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히람 입장에서 볼 때는 에게 이것밖에 안 줘? 이런 걸 줘? 야, 내 성의가 얼마나 저기 했는데 또 이렇게 반응을 보이냐? 라고 서운했던 거예요. 음. 그래서 눈에 들지 아니하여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 오늘까지 있느니라. 이 가불이라는 단어는 페니키아 어원에서 온 그런 단어인데요. 어, 보잘것없다, 하찮하다, 어, 버려진 땅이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히람 왕의 보길 때, 볼 때에 솔로몬이 준 그 땅들 성읍 이십 개는 그닥 자기에는 전혀 뭐 쓸모도 없는 것처럼 여겨졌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야, 우리가 남이가 이래야 되는데 그게 안 된 겁니다. 그러니 서운해가지고 어, 형제, 형제여 이러면서 지금 솔로몬을 그렇게 부르면서 서운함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이 성읍들은 다시 두람 히람이 돌려주게 됩니다. 음. 히람왕이 됐어, 이제 너네 가져 라고 하면서 돌려주게 되죠. 어. 자, 어쨌든 이런 상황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함께 읽어본 본문에서 크게 두 가지를 우리가 묵상해 볼 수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이처럼 동맹관계에 있었던 두로왕 히람에게 솔로몬은 서로 상의하고 협력하는 가운데에 그들이 필요한 것을 이렇게 제공해 준 것이 아니라 자기 임의대로 한마디 말하면 행동했다라는 얘기죠. 사람은 어때요? 뭔가 좀 더 가지고 뭔가 잘 되면 교만할 가능성들이 항상 있잖아요. 그러니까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주의하라라는 그런 말씀을 늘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처럼 자기에게 엄청난 금도 주고 잣나무도 주고 백향목도 주어서 성전과 왕궁을 건축하는 데 협력했던 이 히람에게 솔로몬이 이렇게 대접한, 대우한 그 내용은 어, 어찌 보면 히람 왕의 기대와는 좀 먼 이렇게 그런 대우였던 걸 보게 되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 히람이 좀 서운함이 있었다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죠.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들은 받은 바 은혜에 대해서 그것을 잊어버리거나 또는 왜곡시키거나 또는 이렇게 적게 여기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사람이든 하나님에게서든 우리는 은혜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은혜를 우리는 항상 소중하게 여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오늘 솔로몬이 자 이십 절 말씀 보니까 십구 절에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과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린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는 것들을 다 건축하였는데, 그럼 이 건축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노동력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노동력을 어떤 사람들 써먹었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아닌 아모리 사람, 헷 사람, 브리스 사람, 힛 사람, 여부스 사람. 이건 뭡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들랑 이라는 족속이 있다. 너는 그들을 쫓아내거나 멸하라 라고 말씀하셨던 족속들이죠. 어. 근데 이들을 어때요? 가나안 땅 정복 전쟁 시에 여호수아를 통해서 정복 전쟁을 일으켰지만 완전하게 이들을 쫓아내지 못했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그들이 너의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죠. 솔로몬도 이 약속을 알았을 터인데 이들을 쫓아내지 아니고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들을 부려먹었다. 이건 뭡니까? 하나님의 명령보다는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서 그들의 노동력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어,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못함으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노예로 역군을 삼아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이 성경에 기록되어진 그때까지 이렇게 남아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뿐만 아니라 어, 이제 다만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를 삼지 않고 그랬다라는 얘기죠. 어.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명령은 뭐였어요? 명령은 다 이런 것들을 몰아내고 진멸하라 라는 거였지만 그 조상들이 이행하지 못한 것을 솔로몬도 그냥 당연한 것처럼 여겼던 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뭐냐? 솔로몬이 성읍 스무 개를 히람 왕에게 주었다는 건데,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줄 때에 그 땅들을 이방인들에게 내어 팔거나 주거나 하지 못하도록. 왜? 그것은 하나님의 기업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주신 땅, 하나님 주신 기업을 임의로 팔거나 사지 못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열두 지파에게 분배되었던 그 땅들이 팔거나 사지 못하였고, 혹여 팔더라도 같은 지파 내에서만 이렇게 팔도록 했고, 또 이것도 어때요? 희년이 되면, 오십 년이 되면 다 원, 어, 지파 족속들에게 다 나눠주도록, 되돌려주도록 이렇게 하나님이 법을 세웠잖아요. 그런데 어때요? 솔로몬 그런 하나님 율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그걸 가볍게 두로왕 히람에게 줘버렸던 거죠. 왜 그러셨을까요? 이것은 솔로몬의 생각에 이런 것쯤이야, 어, 줘도 그만 안 줘도 그만, 별 쓸모없는 땅이라고 여겼을 수가 있었겠죠. 그러니까 두로왕 히람도 그 땅을 받았을 때 그렇게 썩 마음 내게 하지 않았던 걸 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인간의 눈에 바라볼 때 아무리 하찮다 할지라도 결코 하찮은 것이 아니다라는 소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라. 여러분, 약속은 다른 말로 말하면 축복이죠. 왜요? 하나님은 칠천 가지 이상의 축복의 약속이 있는데 그 약속은 어때요? 항상 명령이 수반되어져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이 이 솔로몬을 통해서도 그대로 유지되어져야 돼요. 그 약속은 하나님 주신 기업을 다른 사람들에게 팔거나 넘기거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였는데, 솔로몬의 생각에는 이 갈릴리, 그 이방의 갈릴리라고 했잖아요. 이방의 갈릴리요. 왜냐, 그것은 접경지대다 보니까 그렇게 응? 이방인들에 의해서 침략도 받고, 그리고 어찌 보면 인간적으로 볼 때 지켜내기도 그렇게 좀 쉽지 않고 이랬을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걸 아예 떼어 어, 내어 줘버리는 것이 더 편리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땅이랄지라도 약속의 땅으로 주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땅이랄지라도 어떻게 귀하게 여길 수가 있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수많은 약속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근데 어때요? 그 약속이 우리에게 믿음으로 임할 때에 우리는 그 약속을 귀하게 부여잡고 내 삶 속에서 그 약속이 성취될 때까지 믿음으로, 기도로, 인내로 그 약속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에이, 그건 성경에는 기록된 얘기지 나하고는 무슨 상관이 있어. 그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첫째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즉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지만 둘째는 그 성경이 곧 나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하나님이 언약의 땅, 약속의 땅을 소홀히 여긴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소홀히 여긴다면 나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기게 돼요. 결국 그 일로 어떻게 됩니까? 솔로몬의 왕국이 무너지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랬었대요. 그 아들 르호보암 왕 때 결국 남과 북이 분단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게 된 그 근본 원인이 오늘 같은 이런 솔로몬이 가졌던 마음의 상태 때문에 빚어진 결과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솔로몬은 하나님 주신 언약의 땅을 소홀히 여겼어요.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주신 어떠한 약속이라 할지라도 그 약속이 나에게서 소중하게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기도로, 말씀으로 잘 준비해서 그 약속이 우리 안에서 성취될 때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